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26장입니다. 레위기 26장 우리 14절부터 우리 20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임이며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너희의 대적에게 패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7배나 더 징벌하리라. 내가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고 너희의 하늘을 철과 같게 하여 하며 너희 땅을 놋과 같게 하리니 너희의 수고가 헛될지라. 땅은 그 산물을 내지 아니하고 땅의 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청종하지 아니하여 라는 제목입니다. 청종하지 아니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레위기 26장은요, 레위기의 결론에 해당합니다. 그 뒤에 보면요, 27장이 있습니다. 그러나 27장은 25장에서 이어지는 그 희년과 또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에 관한 말씀으로서 어떻게 보면 책의 부록과 같은 뒤에 첨부되어 있는 말씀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말씀의 결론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는 오늘의 본문 26장은요, 이 대부분의 율법서가 그러하듯이 복과 저주에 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레위기 결론의 핵심을 전하고 있죠. 이렇게 됩니다. 너희가 내 말을 듣고 청종하면 복을 받을 것이다. 하지만 나 여호와의 말을 거역하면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그러니 너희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거룩을 추구함으로 복을 전하는 민족이 되어야 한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레위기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요, 핵심은 정확합니다. 그리고 명확합니다. 저들이나 우리나 그러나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섬깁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입니다. 하지만 때론 우리가 마음 가운데 바알과 같은 풍요의 우상도 마음에 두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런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호세아 10장 2절입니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께 대한 완전한 순종의 사람이길 원했던 성자 앤드류 머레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성도에게 꼭 필요한 성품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용기도 아니고 자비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 대한 한 가지 마음, 완전한 순종일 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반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죠. 너희의 죄의 무게감이 아무리 클지라도 그 상황 속에서 순종하는 자에게는 복이 임할 것이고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재앙이 임할 것이다. 오늘 본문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입성을 향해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택받은 선민으로서 또한 너희는 제사장의 나라로서 저들이 숙지해야 하고 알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반복해서 말씀해 주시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스라엘과 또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사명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끝까지 도우시는 하나님. 이것이 진정한 사랑이었고 진정한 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26장 3절로 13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순종의 복을 먼저 쭉 나열하시고 그 다음에 14절부터 45절까지는 불순종하기를 원치 않으셨기 때문에 성경의 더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 불순종의 결과에 대해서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리고 그 시작이 이렇게 됩니다. 오늘 본문 14절로 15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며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면, 그러면 너에게 이런 이런 좋지 않은 일들도 생길 것이니 너희는 그런 일을 당하기 전에 순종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매 맞기 전에 아니면 매를 맞았을 때 빠르게 돌이키라는 것이었습니다. 올해는 특별히 돌이키지 않았을 때, 또 말씀에 청종하지 않았을 때 겪게 되는 우리 세 가지 어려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불순종이 가지고 오는 그 불이익과 어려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생명의 쇠약을 겪게 됩니다. 생명의 쇠약을 겪게 됩니다. 오늘 보면 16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셨습니다. 너희가 만일 내 명령을 따르지 않으면 내가 재앙을 내려 폐병과 같은 질병으로 너희의 기력이 쇠약하게 할 것이고 또 열병을 내려 너희 눈도 희미하고 시력도 희미하게 만들 것이다.
성도님 여러분, 이것은 단지 은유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실제 하나님께서 이러한 불순종의 자녀들에게 이러한 육신의 재앙도 내리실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육신의 생명을 내가 쇠약하게 할 수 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16절 중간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라는 말씀인데요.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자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리신다 했는데 이것이요, 단순히 재앙의 정도가 심하다라는 것이 아니라 아주 급작스럽게 나도 생각하지 못한 그 순간에, 예상치 못한 순간에 임하는 그러한 재앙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우리나라에 급작스럽게 집중호우로 우리 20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뉴스를 보니까 이 반지하에 살았던 많은 사람들이 갑작스럽게 호우로 밤에 비가 내리니까 그 물이 갑작스럽게 문 앞에 차올라서, 그리고 물이 그 미는 힘과 압력에 의해서 그 문을 밀고 나오지 못해서 그들은 거기에서 죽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급작스럽게 내린 이 물, 우리가 쉽게 밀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던 그 물이 그렇게 급작스럽게 재앙으로 임하자 저들도 생명을 위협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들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폭우에 급작스럽게 들이닥친 그 빗물처럼 우리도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감당할 수 있으리라 생각했지만 감당할 수 없는 아픔과 시련도 겪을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불순종의 대가는요, 육신의 생명의 쇠약보다는 우리의 영혼이 말라가는 것을 더 큰 재앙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26장 3절 말씀입니다. 내가 26장 3절입니다. 내가 너희의 성읍을 황폐하게 하고 너희의 성소들을 황량하게 할 것이요 너희의 향기로운 냄새를 내가 흠향하지 아니하고. 여기서 우리 흠향한다는 표현이 우리가 보통 제사에서 많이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우리나라 같은 유교 문화권에서는 익숙하지만 사실 그렇게 자주 쓰는 표현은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불순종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제사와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마치 살인을 했던 가인의 제사를 하나님께서 거절하셨던 것처럼, 그리고 가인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지 못하면 결국 우리의 영혼은 상하고 또한 우리의 영적인 그 호흡이 끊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것만큼 우리에게 가장 큰 저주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게 되는 것, 하나님을 하나님으로서 바라볼 수 없게 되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의 가장 큰 저주이고 재앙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다윗은 시편 69편 1절 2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불순종은 우리의 육신과 영혼을 쇠약하게 만듭니다. 또한 우리의 영혼은 물이 차올라 질식하게 됩니다. 하지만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우리가 살아가면 우리의 생명은 공급받고 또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순종함으로 우리 거룩한 생명을 유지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불순종하면 그 결과로 대적을 통해 징계받기도 합니다. 우리 본문 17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너희의 대적에게 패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우리 성도님들 잘 아시듯이 모세가 이 시내산에 머물면서 우리 십계명도 받고요, 또 우리 성막과 우리 앞으로 성소를 짓는 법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받고 배우고 그 가운데 이 레위기의 율법과 규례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벌어진 이 광야의 40년과 또한 가나안 입성을 앞둔 그 가운데 이들은 지속적인 대적의 침략을 받게 됩니다. 사사기 6장 1, 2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또한 사사기 13장 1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우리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했습니다. 그래서 각각 미디안과 블레셋의 손에 넘겨지는 그 어려움에 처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시간이 지나면 또 이내 악행의 길로 들어섰죠. 그래서 하나님은 반복하여 저들을 때론 더 큰 고통으로 몰아가시기도 했습니다. 열왕기하 18장 11절로 12절 말씀에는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아 앗수르에 이르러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성읍에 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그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심이더라.
역사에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북이스라엘에는 유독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왕들이 많았습니다. 여로보암, 아합, 요아스, 호세아에 이르기까지. 심지어 아합과 이세벨을 포함한 모든 바알 숭배자들을 처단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몸소 실천했던 예후 왕조차도 말년에 금송아지를 섬기는 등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지켜 행하지는 못했습니다. 열왕기하 10장 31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결국 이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넘겨지고 또 남유다는 바벨론의 포로가 되고 이후 헬라와 로마 지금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은 흩어져 사는, 물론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지만 그 가운데 흩어져 사는 그러한 비참한 운명에 또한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할 때 하나님은 때론 우리의 대적을 통해서 또 때로는 우리의 불신자들을 통해서도 우리를 심판하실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생각해보면 그것은 참으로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만약에 신실한 사람에게 우리가 그런 것들을 지적받고 심판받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받는다면 그것이 당연한 것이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내가 그런 것을 당하게 될 때 그것은 많은 수치를 우리에게 안겨줍니다. 신명기 28장 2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네 적군 앞에서 너를 패하게 하시리니 네가 그들을 치러 한 길로 나가서 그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네가 또 땅의 모든 나라 중에 흩어지고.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수치를 당하지 않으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답은 간단합니다. 수치를 당하기 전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수치를 당하기 전에 하나님이 지켜 행하라는 말씀을 힘써 지키십시오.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대적과 불신자들의 조롱이 된 일이 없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땅의 열매를 얻지 못합니다. 본문 20절 말씀입니다. 너희의 수고가 헛될지라 땅은 그 산물을 내지 아니하고 땅의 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유업의 땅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기도 했고 또 때로는 굉장히 메마르고 척박한 땅이기도 했습니다. 비가 많이 내리면요, 가나안은 풍년이 듭니다. 때에 맞는 이른 비가 내리고 또 때에 맞는 늦은 비가 내리면 그 땅은 풍년이 듭니다. 하지만 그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공급받지 못하면 흉년의 저주를 맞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아마도 12명의 정탐꾼들이 가서 보았던 그 땅의 시기는 비가 충분히 내린 시기였을 것이고, 야곱이 흉년으로 애굽으로 내려갔던 시기는 비가 충분치 않았던 가뭄의 시기였을 겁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으로 지정하신 가나안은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축복의 땅이 되기도 하고 저주의 땅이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성도들은 이미 그 땅을 소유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의 능력으로 약속받은 그 하나님의 나라와 또 현재 살고 있는 이 땅에서도 누릴 수 있는 열매와 소산을 하나님으로부터 허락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명확한 조건이 있습니다. 만일 너희가 나의 말을 청종하면, 그러면 너희가 천국과 이 땅의 복을 누릴 수 있을 것이다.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많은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 가장 큰 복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순종 그 자체가 가장 큰 복입니다. 왜냐하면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생사와 모든 화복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말씀을 따르는 일 자체가 구원받은 성도들만이 할 수 있는 믿음의 반응이기 때문입니다. 순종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놀라움과 하나님의 그 광대하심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당연히, 당연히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순종할 마음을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마음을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요엘서 2장 23절입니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하지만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레위기 26장 18절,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7배나 더 징벌하리라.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너희가 주의 말씀을 듣고 준행하면 복을 받고 준행하지 않으면 생명과 대적과 땅의 저주를 받으리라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또 한 가지 명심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언제나 저주를 위한 저주를 퍼붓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심판을 위한 심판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점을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자신의 백성들에게 언제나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사람의 신실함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신실한 사랑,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어쩔 수 없이 우리를 위해 주시는 그 징계와 심판을 우리가 달게 받고 감사히 받고 우리가 돌이켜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나아간다면, 또한 더욱더 순종의 자리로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그것만큼 기쁘시고 또 얼마나 그 마음 가운데 참 흡족한 마음이 있으시겠습니까? 우리가 돌이켜야 합니다. 돌이킨다는 것은 구체적인 우리의 행동을 바꾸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현장에서 저부터가 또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정말 그렇게 돌이켜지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저 우리가 돌이켜 순종의 자리로 나아오길 바라시기에 이토록 우리를 위해 애쓰시는 하나님, 그리고 궁극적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꺼이 귀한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그 맹렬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우리도 보답함으로 더욱더 순종하여 엄한 징계 속에 감추어진 그 신실한 사랑과 은혜를 오늘도 신뢰함으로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